새로운 노래다. Oxygen Not Included Space Industry Upgrade. 새로운 노래가 나오네요, 이제. 어, 한번 이어서 해보고요. <clears throat> 이어서 못할 것 같은데 이어서 한번 해보고. 업데이트 소식 혹시 나오나요? 트위치에? 오자마자 눌러보실 줄 알았는데 다른 분들도 나오네요. 나오네요. 뭐야? 얘는 왜 이렇게 느려? 됐네요. 유튜브는 엄청 느리네. 우와, 못하겠다. 우와, 프레임 떨어지는 거 봐. 못하겠네요. 와, 와, 프레임 떨어지는 거 벌써.
오치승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오지승님 구독 감사합니다. 오, 잘 안 보였어. 이게 정식을 못하겠다고 한 이유가 뭐가 있냐면 심서 재료가 없어요. 이게 없어. 이걸 못 만들어요. Insulation? 아무튼 이걸 못 만들어요. 이거를 만들려면 재립기에서, 아니 재립기 아니네. 금속 재련소에서도 아니네.
우주에서 나온다고요? 그러면 단열을 아예 못한다는 소린데? 내가 어디서 봤더라? 저거 만드는 거를? 어제 이것저것 실험해봤는데. 그래서 오늘은 거의 실험해보는 식으로 해볼 거예요. 아, 이것도 다섯 칸짜리야. 아, 왜 다섯 칸짜리를 내놓는 거야 계속. 그래서 우주를 계속 보내볼 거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실험해보는 시간으로. 다섯 칸짜리야. 아. 여기서 이게 없어요. Insulation 이게 없어요. 이게 없어서 심성석이 있어도 뭘 못해요. 그래서 오늘은 진공 맵에서 계속 이것도 실험해볼 거고 저것도 실험해볼 거고요. 우주에 날아간다, 날아가면 있다고요? 우주에 날아가면? 저 별로야. 아무튼 별로예요. 세라믹. 세라믹도 별론데. 아이고 씨, 바꿔놔야겠다. 우주를 봅시다. 로켓 계속 쌓아 올려야 되니까.
로켓 쌓아 올려야 되거든요, 계속. 뭐야, 여기서도 왜 버퍼가, 아니, 프레임이 이렇게 떨어져? 뭐야, 뭐야. 오씨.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로켓을 계속 쌓아 올려 봅시다. 로켓 쪽을 아무리 실험을 하려고 해도 못했어요. 어제 영상 만들어야 되고 막 이래야 돼가지고. 듀프를 여기서 움직이게 해줄게요. 여기다가 듀프를 좀 갖다 놓고 듀프를 움직이게끔 해줍시다. 네 칸, 다섯 칸. 뭐 유리처럼 됐어, 강철이. 없어 보여. 아, 없어 보이지 않아요? 세련돼 보여요? 이게 사람마다 이렇게 다 달라. 혹시 모르니까 한 칸 띄어서 계속 실험을 해야 되니까 듀프를 그냥 좀 어느 정도 넣어놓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원활하게 키우죠.
넌 뭐냐 이거. 아리마짱님 어서, 어서오세요. 맞아, 미적 감각이니까. 노거러님 어서오세요. 아, 저거 되게 느리구나. 저기는. 만두님 어서오세요. 아, 우주 쪽 작업 좀 하려고 조플 한 네 명만 받아가지고 합시다. 인게임을 못해요. 이번 베타는 인게임을 못 즐깁니다. 아직은. 언제 업데이트를 할지를 모르겠는데 아직은 인게임을 못 즐기기 때문에 아직 구현이 안 된 게 너무 많아서 이렇게라도 일단 테스트하면서 좀 즐겨보려고 하는 거예요. 아, 이것, 이거를 또 영상에다가 또 안 넣더라고 내가. 화장실 이거 변경되는 거. 네, 어제는 우주선 쌌어요. 냉매제가 별도로 나왔다고요? 이거 그리고 단열이 이거 진짜 좀 별론 게 심석, 이게 새로운 소재인데 우리 원래 이거 단열 액체 파이프 만들어서 심석으로 만들면 안 녹았잖아요, 잘. 이거 녹아요. 이건 녹더라고요. 증기를 펌핑하는데도 녹더라고요. 예, 이제 심석이 없어지고 이 소재를 쓰, 써야 되는 건데 이 소재가 녹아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녹는데? 가장 마지막 단열재인데 녹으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게 마지막 단열재잖아요. 이게 마지막 단열재잖아요. 이게 지금 심석 대신에 쓰는 단열재인데, 이거는 열전도 높은 거 육백, 육백 퍼센트인가? 예, 이게 심석으로 가공하는 거잖아요. 아, 죄송해요. 요번 거는 새로운 시드를 못 할 것 같아요. 요번 거는 새로운 시드를 안 하고 그냥 디버그로 해가지고 계속 오늘 하루 종일 계속 실험해 볼 거고요. 오늘 조금 늦은 이유가 어저께 오늘 아침까지 낮, 낮에까지 계속 영상 작업하고 그러느냐고 그래가지고 못했죠. 여기다가도 쇼미더머니를 놔줍시다. 음, 아직 다 구현이 안 됐어요. 아직 다 구현이 안 됐어요. 에? 과열 피해 내용이 사라진다고요? 무슨 말이지? 이렇게 해서 듀프를 네 명만 일단 받아보고요. 아이고야. 아, 그거는 아마 패치를 별도로 하지 않을까요? 아직 베타라서 미구현된 게 둘, 셋, 넷. 미구현된 게 많을 거예요.
이거 작업 싹 시키고 음식을 줍시다. 아무무님 어서오세요. 모하 모하. 아, 뭐 임마. 아이씨, 디버그 모드 켜진 거 아니야? 안 켜져 있었나? 날 지켜줄게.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세상에. 음, 이거 봐, 평범한 그림 봐. 어? 그렇담. 문을 여기다가 또 놔주면 되지롱. 어... 이제 여기다 로켓을 계속 쏠 거고요. 여기 솔라 패널로 막은 이유는 이 타일은 망가지지 않기 때문에 솔라 패널로 막아놓은 거예요. 이거는 증기 터빈도 되고요. 음, 솔라 패널이랑 증기 터빈만 돼요. 이렇게. 그래서 로켓은 계속 쏘아 올리고 해도 상관없어요. 여기서 한 명씩 데리고 옵시다. 아, 이거 이거로
직슬램님 응원 백 개 감사합니다.
어! <laughs> 크님 어서오세요.
모하 모하.
어? 집에 가셨나요? 집에 가셨나요? 지하철 지옥철이라 그러더니 집에 가셨나? 이렇게 막을 거고요. 싹 계속 올려봅시다. 어... 여기는 이거를 실험해봤는데 스팀 엔진에 연료 탱크가 있어야 돼요. 스팀 엔진만 싸가지고는 안 가더라고요. 근데 연료 탱크에 연료가 없어도 날아가요. 이건 제가 잘못 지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연료 탱크는 그냥 이런 식으로 있으면 날아가더라고요. 좀 멋있게 만들어 봐야지. 음, 멋 없어. 생물학적도 달고. 응? 아, 여기요? 이거? 이렇게 해서 하나 쏴보고 해봐야겠어. 내가 안 오셔도 도망갈 거였으면서. <laughs> 증기. 야! 아, 그렇네. 방구쟁이가 있네. 그 와중에. 이거를 우주로 빼주려다가 못한 거지? 아이, 자꾸 잘못 짓네.
아, 이거 정식대가 좀 많이 달라질 것 같은데. 이거 정식대가 진짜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음, 음. 꿍님 유튜브 처음 보는데? 이산화탄소. 음, 됐다. 여기다가는 잘못 막았네? 응? 제트슈트를 입히면 되니까. 제트슈트 제트슈트 입히고. 아, 나는 괜찮은데? 나는 저거 괜찮지 않아요? 난 이거 괜찮던데? 괜찮터이다. 맞아. 짝수로 맞춰준 게 어디야. 저거 뭐야, 이거는 다섯 칸이잖아요. 이거 어디야? 어? 뭐야? 석유는 금방 차더라고요. 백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씩이니까 석유 금방 차던데? 아무튼 석유는 괜찮았어.